자, 안녕하세요. 일월 이일 목요일, 오늘도 하루 세 종목 스윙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분석하기에 앞서서 어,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전부 다 꼭 수익이 많은 해가 되었으면 어, 좋겠습니다. 하여튼 딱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어, 또 오늘 또 운 좋게 또 장대 양봉으로 또 시작을 합니다. 어, 일단 멤버십, 어, 멤버십 어, 소개에 앞서서 앞전에도 뭐 이재명 관련주 등등 제가 이제 대선 인물주들을 좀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어, 최근에 이제 제, 저도 이제 멤버십, 예, 멤버십 분석을 하면서 음, 작년 십이월 십팔일 예, 인물주죠. 이렇게 이제 코이즈 예, 정밀하게 또 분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 딱 타점에 맞게 거의 이제 분석이 나갔죠. 그래서 오늘 어, 시작하자마자 예, 장대 양봉을 또 이제 맞았네요. 그래서 오늘도 기분 좋게 예, 기분 좋게 또 하루를, 어, 하루를 또 보낸 것 같으니까 오늘도 역시나 음, 급등 이후, 이후에 조정 구간을 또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한번 챙겨보시고 기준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해볼 종목은 씨젠. 자, 씨젠도 차트가 나쁘진 않아요. 보시면 어, 과거에, 예, 과거에 보면 이때 이제 많이 올랐지만 지금 이제 제가 보는 자리는 여기 바닥이죠. 바닥이고 이제 추세가 전환했는 자리. 예, 그렇게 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씨젠 같은 경우에는 어, 오늘 요렇게 양봉을 세웠지만 요렇게 제가 봤을 때는 여기만 깨지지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여기가 지금 지켜지는 자리죠. 예, 여기. 그래서 씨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이만 천육백오십오 원 요렇게 보시고 제가 봤을 때는 손절 잡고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앞에 이만큼의 파동이 나왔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어, 그 다음 저항대가 한 여기, 어, 일단 보시면 한 여기까지도 올라갈 자리가 있습니다. 어, 아니면 이제 좀 단기적으로 보시면 여기도 있고. 그래서 어, 씨젠 같은 경우에는 예, 내려오는 거 보고 조정 보시고 이제 분할로 다가가시면 될 듯합니다. 반드시 체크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로보티즈. 오늘 로봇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였지만은 어, 제가 봤을 때는 로봇, 어, 로봇 관련주들도 이제부터 이제 보셔야 됩니다. 일단 고점이 아니, 아니에요. 일단 오늘은 단기적 고점이 될 수 있는데 고점은 아닌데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요 캔들로 봤을 때 요 뒤에 매물을 다 이제 소화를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종목은 제가 봤을 때 내려오면 이제부터 조정이 오겠죠. 그래서 어, 이런 거는 분할로 보셔야 됩니다. 일 차, 이 차 요렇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한 일 차로 이만 삼천구십오 원, 네, 요렇게 보시고, 어, 좀 밑에까지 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만 천사백칠십 원대까지 보시고 제가 봤을 때는 노려봐도 될 것 같습니다. 항상 분할로, 네, 분할로 다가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분할 보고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푸른기술. 자, 푸른기술. 푸른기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그 뭐고 지금 대북 관련주로 지금 몇 개 있거든요. 예, 대북 관련주로 몇 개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제 트럼프 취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추세가 좀 바뀌고 요로 지금 위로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푸른 기술은 어 여기에 예, 지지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한 육천칠백육십오 원, 예, 요렇게 보시고 제가 봤을 때는 예, 기준 잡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테니까 한번 본인이 다시 한번 보시고 기준에 맞게 한번 매매를 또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대북 관련주들도 지금 조금씩 준비를 하는 것 같으니까 반드시 예, 기준 세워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국내 시장은 그래도 많이 난이도가 높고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어, 항상 분할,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대응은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매매 하시느라 다들 수고 많으셨고 다들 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그리고 코디의 멤버십도 꼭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